RPA에 성공한 기업들은 현업의 업무 전문가는 무슨 일은 할 수 있고 무슨 일은 할 수 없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뜻은 현업의 업무 전문가는 RPA의 IT 기능 로직을 개발하고 변경하고 오류에 대응하고 하는 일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블루프리즘에서는 현업의 업무 전문가의 역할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디지털 워커를 기반으로 기업의 업무를 디지털 방식으로 혁신하고 새로운 프로세스를 설계하고 만드는 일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결코 RPA IT 기능을 개발하시는 분들이 아닙니다. 왜 그 현업의 업무 전문가들께서 IT 기능 로직들을 개발하는 게 불가능하냐라고 하면은요, 그 세 가지 이유를 들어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업의 업무 전문가분들이 해당 기업의 보안 규정을 준수하면서 개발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 중견그룹 정도의 기업만 되더라도 이 보안 규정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 기업의 거버넌스 체계가 있습니다. 현업의 업무 전문가분들은 각각의 업무의 전문가분들이지 이러한 많은 내용들을 다 학습하기가 어렵습니다. 둘째 이유는 대부분의 자동화 업무는 기업의 데이터를 다룹니다. 이 task 자동화에서 프로세스 자동화로 넘어가게 되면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데이터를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자동으로 다운로드하거나 크롤링하거나 자동으로 변경하게 됩니다. 기업의 데이터를 필연적으로 광범위하게 다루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기업 데이터에 대한 통제와 관리를 자유롭게 다룰 수 있어야 됩니다. IT 전문가가 아니면 어렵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이 프로세스 자동화가 이루어지게 되면요, 이 프로세스에 대한 변경이 수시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고 에러 처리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럴 때마다 현업의 업무 전문가분들께서 이런 일들을 자유자재로 변경하고 디버깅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지난 블루프리즘의 22년의 경험 동안 그리고 1000개 넘는 RPA 소프트웨어 로봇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고 가이드해드리는 내용이 시민 개발자의 역할에 대한 명확한 정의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회사는 자동화의 전 과정에 있어서의 현업 업무 전문가, 자동화 COE, 그리고 IT 전문가의 역할과 책임을 단계 단계마다 명확하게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할 때에도요, 현업의 업무 전문가 분들이 다 정하게 하지를 않습니다.
당연히 자동화 CO의 전문가분들이 같이 연계가 돼서 아까 말씀드렸던 에러라든지 비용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효과성이라든지 적합성 등등을 포괄적으로 검토해서 의견을 내고 현업분들과의 의견 조율, 미팅 등을 통해서 개발의 우선순위를 조정하고 결정하도록 합니다. 현업은 디지털 프로세스를 책임지고 관리하는 주체이지 IT 기능 로직을 개발하시는 분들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RPA를 구축한다라고 할 때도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RPA를 개발한다, 테스트를 한다, 로봇 계정을 테스트한다, 환경을 꾸린다, 또 오류를 관리한다, 그 다음에 버전 업데이트를 한다, 또는 로봇의 프로세스를 할당한다, 스케줄을 등록한다라고 하는 일련의 많은 일들을 현업분들이 하시는 게 아닙니다. 못합니다. 그래서 현업분들은 본인의 프로세스 설계와 관련된 PD들을 작성한다든지 새로운 디지털 기반의 프로세스에 대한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협의한다든지 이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각 부분별로 명확한 역할과 책임을 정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